이게
보세요. 재판 진행은 제가 하는 겁니다. 그렇게 답을 하시라고 권고를 하면 그 말을 먼저 받아들이는 게 우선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증인의 충성심을 증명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여기가.
증인에게 제가 좀 묻겠습니다. 증인 좀 저를 봐주시지요. 증인. 왼쪽이요. 예, 저를 좀 봐주십시오. 예, 제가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예. 증인 공무원 경력 중에 주요 경력을 좀 간단히 말씀해 주십시오.
98년 7월 1일 감사원에 입사했고, 교육감사단, 특별조사국, 뭐 그렇게 등등 근무했습니다.
증인 신문사항은 미리 받아보셔서 알고 계시지요? 제가 뭘 물어볼지는 알고 계시지요, 이미?
탄핵 소추서에 나온 대로 공부를 했습니다.
예. 무슨 자료를 갖고 오신 것 같은데 가능하면 뭐 자료를 보지 마시고 기억에 의존해서 그냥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건이 오래되고 해서 조금 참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
1-2항 묻겠습니다. 갑제 36호증 중앙일보 2023년 7월 13일자 유병호의 파격 인사 1년 만에 감사원 국장 오른 김숙동 누구 제목의 보도 내용입니다. 증인 2023년 7월 국장 승진을 하였는데 당시 보도 내용을 보면 부이사관이 1년 만에 국장으로 승진한 건 감사원 역사상 최초이다. 감사원이 이례적으로 보도자료를 내며 증인이 자타가 공인한 감사원 최고 조사 능력의 보유자라고 밝혔다. 유병호 총장의 파격 발탁이다. 유 총장과 오랜 인연을 맺어온 감사원을 가리키는 이른바 타이거파이기도 하다라고 보도되었는데 혹시 이런 보도 내용 보시거나 들은 적 있습니까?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뭐 사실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의 취지를 잘 모르겠지만은 제가 듣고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관계가 틀린 것도 있고,
사실관계가 틀린 건 어떤 겁니까? 제가 질문의 취지를 궁금하시다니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질문의 취지는 뭐냐면 증인이 감사원에 오래 근무하신 전문가이시다. 그리고 증인의 하시는 행동이 감사원 직원들의 귀감이 될 것이고 향후에도 감사원 직원들의 업무 처리의 기준이 될 수도 있다. 라는 차원에서 증인의 그 경력이나 이런 걸 명확히 한 다음에 질문을 계속 해나가자 하는 것입니다.
제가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관련 점검 수사 요청에 따른 보도자료 배포 문건 1쪽을 제시하겠습니다. 이 혹시 보도자료는 알고 계시죠?
잘 알죠?
예, 1쪽에 보면 특별조사국 1과라고 되어 있는데 등이 당시 1과장이었고요.
네.
예, 증인 이 사건 보도자료 작성을 주도하셨습니까?
그 과정에 감사팀과 감사원 그 당시 이 업무가 바쁘고 해서 감사원에서 같이 이렇게 공유해서 작성을 했고, 제가 중앙과장으로서 직접 다 점검을 했고 확인을 했고 했기 때문에 감사원 그 당시 특별조사국 1과에서 작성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보도자료를 발표하기 전에 혹시 누구로부터 결재받았습니까? 결재 라인이 어떻게 됩니까?
작성하기 전에 결재받는 건 없습니다. 작성 후에 물론 상의는 어떤 내용을 담을 거고, 그건 상의는 뻔한 겁니다. 감사한 내용을 담는 거니까요. 그걸 무슨 사전에 상의를 하고 하지 않습니다. 작성을 해서 보고하는 과정의 절차를 거치는 것이죠. 어떠한 감사도 그렇습니다. 감사하면서 수시로 또 지휘를 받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보도자료의 결재 라인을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성 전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는 소리예요.
그러면 작성 후의 결재 라인은 어떻게 됩니까?
통상적인 절차에 따라서 제가 실무진과 작성을 하고 검토를 하고 1차적으로 국장, 본부장, 총장, 그리고 총장 사무처에서 문항과 이런 것들 다듬고 내용을 다듬고 이건 민감하기 때문에 좀 철두철미하게 검토를 해서 법적인 것도 검토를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나름대로 내부적으로. 그래서 원장님께 보고를 드렸습니다.
예, 피청구인까지 결재를 받고 나간 보도자료라 그 말씀이신가요?
이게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해서 그런데 통상적으로 보도자료는 결재 형식은 없고 보고 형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때도 그렇게 한 걸로 알고 있고요. 기억하고요.
예, 2-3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사건 보도자료 배포 일자 하루 뒤로 보도 일시가 정해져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언론에 엠바고를 요청하신 겁니까?
통상적인 엠바고로 생각합니다.
예, 2-4항입니다. 감사원이 보도자료를 배포하고 엠바고를 걸면서 동시에 대변인실에서 감사원 출입 언론사 기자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서 구체적인 내용은 김영신 공직감찰본부장, 우동호 특별조사국장, 그리고 증인 한윤철 수석감사관이 직접 응답할 예정이다라고 하고 휴대전화 번호까지 포함해서 그렇게 문자 메시지 공지한 거는 알고 계십니까?
잘 알고 있습니다. 감사원 입장에서는 이러한 중차대한 내용을 소상히 조사를 해서 정말 그 증거가 어떻게 왜곡됐는지, 뭐가 잘못됐는지를 밝히고 진실을 파헤쳐서 국민에게 알리고.
아니, 잠깐만 있어 보세요.
유병호 총장이 새벽 6시에 간부회의를 8시에 소집하라고 비서관에게 지시한 사실 압니까 모릅니까?
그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언론인과 국회 그때 국감장에서 본인 스스로가 말했다 하는 그때 처음 들었습니다. 저는.
그걸 묻는데 왜 딴 이야기를 하십니까?
그렇게 해가지고만 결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이 사실을 물었으면 이 사실을 모른다 안다만 대답을 하세요.
재판장님 정말 죄송하고 송구스러우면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요. 이게
보세요. 재판 진행은 제가 하는 겁니다. 그렇게 답을 하시라고 권고를 하면 그 말을 먼저 받아들이는 게 우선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증인의 충성심을 증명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여기가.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5월 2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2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